자, 긴 호흡 했죠. 짧은 호흡 할까요? 짧은 호흡 3회 시작. 네, 이번에는 처음, 중간, 끝을 넣어서 3회 시작. 예, 네 번째는 생멸. 숨이 들어오면 생, 나가면 멸, 생멸 3회 시작. 네. 자, 그러면 이제는 두 번째 잡아안경의 내용별로 봤을 때 존재에 관한 가르침이 나옵니다. 자, 불교의 그 인식은 한마디로 존재와 연기와 존재의 형식을 확실하게 구분하고 있습니다. 연기론에서는 보통 12연기, 12인연은 존재인 동시에 시간의 흐름이다. 이렇게 자 구조적으로 이렇게 원리를 갖다가 설명하고 있습니다. 불교는 어찌 보면은 이 존재라는 것은 존재할 때만 가능합니다. 존재라는 것은 존재할 때만 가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살아있을 동안에 사람이지, 사람이 죽으면 사람이 아니지요. 그래서 이것은 모든 인연이 결합된 상태에서 결합이 된 상태에서 사람이라는 것은 오온이다. 다섯 가지 무더기로 되어 있는 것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섯 가지 무더기가 무엇인가 했더니 색, 수상행식이더라. 색이 뭐냐? 물질이더라. 물질. 즉 몸이지요. 몸뚱아리. 수상행식은 마음이더라. 수는 느낌이요, 상은 생각과 연상이요, 행은 지어감이야. 의도나 지어감이요. 마지막에 식은 가치 판단과 기억을 하는 그 작용이다 말이죠. 그런 내용들이 우리가 말할 때 오온이라고 그랬잖아요.
네.
그래서 그 오온이 바로 존재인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존재인 사람은 언제 사라져버려요? 죽으면 사라져버리지요. 예, 죽으면 사라지고 맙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을 우리가 보고 존재는 존재할 때만 영원하다, 막 그렇게 가설을 세우기도 합니다. 아무튼 이 존재에 대한 내용들은 다른 경에 잘 나오는 게 아니라 자설경에 주로 나와요. 자설경은 뭔가 하면 부처님께서 스스로 말씀하신 경이에요. 다른 사람한테 얘기하는 게 아니라 부처님께서 스스로 말씀하신 경우가 많으셔요. 그때를 우리 자설경이라는데, 그 자설경에 누가 존재하게 만들었느냐 하는 문제가 아니라 어떻게 존재할 것인가. 그러니까 우리 존재에 대한 가르침은, 불교에서 말하는 존재 가르침은 창조론적이 아니야. 누가 나를 만들었냐가 중요한 게 아니야. 현재 내가 있는 존재가 어떻게 존재할 것인가 하는, 어떻게 존재할 것인가 하는데 초점이 맞춰져 있다 이 말. 그래서 왜 존재하는가와 어떻게 존재하는가 하는 문제가 둘로 나뉜 것이 아니라 즉시 동시적으로 일어나는 거예요. 왜 존재하느냐 하는 것은 원인이 있기 때문에 존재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어떻게 존재할 것인가 하는 것도 동시에 이렇게 삶의 하나의 그 방법으로서 존재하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삶의 조건은 우리의 의식이 순간순간 생성하고 멸해진다. 그래서 항상 연속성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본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움직여가는 것이라 본 거예요. 우리 존재라는 것을 어떻게 봤냐면, 이 존재라는 것은 인연 따라서 생겨났다가 인연 따라서 사라지는 것이 하나의 존재로 본 겁니다. 알겠습니까? 우리 존재라는 것은, 사람의 존재라는 것은 인연 따라서 생겨났다가 인연 따라서 유지되고 있다가 인연 따라서 사라진다. 그래서 이렇게 변화하는 존재다 이렇게 본 겁니다.
그리고 불교의 관점에서는 인간 스스로 생활 태도가 마음 씀씀이가 항상 보면 따로 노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행동은 사람의 마음에서부터 근원이 시작된 것이다. 이렇게 관계를 짓는 겁니다. 관계를 지어서 이 모든 존재들은 다 연관이 되어 있다고 보는 겁니다. 연관이 되어 있지 않은 존재는 아무것도 없다. 그래서 이 존재를 무아적인 관점에서 개체가 모든 존재들은 다 연관되기 때문에 홀로 존재할 수 없다는 무아적인 그런 측면에서 바라보고, 그 다음에 또 연기적인 측면에서 모든 것이 연관되어 있으면서 또 변화하더라 하는 그런 무아적인 무상적인 측면에서 관찰하는 겁니다. 그래서 존재란, 불교에서 말하는 존재는 결국은 뭔가 하면 서로 연관되어서 관계에서 변하는 상이 바로 불교에서 말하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존재에 대한 관찰하기가 169페이지 보십시오. 자, 169페이지 보면 1번 삶의 조건의 영향 55경, 현상의 본질은 없다 33경, 의식이 없으면 존재도 없다.
의식이 없으면 존재도 없다.
참 중요한, 의식이 없으면 존재도 없다는 다 대단한 겁니다. 230경, 다섯 가지 존재의 힘 58경, 의식과 개념과 <clears throat> 물질의 한계 288경, 짐을 벗어버린 사람 73경, 괴로움의 극복 969경, 세상의 비어있음은 세상의 흔한 실수 속에 있다 335경, 괴로움과 즐거움 81경, 얽매임과 집착 139경, 괴로움의 쌓임 218경, 사자후 687경, 쓸데없는 토론 408경, 이렇게 다음에 170페이지 진실한 앎은 392경, 그 다음에 15 기억은 바람보다 빠르다 1298경 이렇게 됩니다.
물질의 한계, 짐을 벗어버린 사람.
자, 여기서 우리가 <clears throat> 오늘 하나 288경의 의식과 개념과 물질의 한계에 대해서 <clears throat> 우리가 이제 한번 이 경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먼저 스님이 얘기를 하고 같이 읽으라 할 때 같이 읽겠습니다. 자바암경은 감각기관의 기능에 대한 관찰 방법의 제시에 대해서 많이 싸우고 있습니다. 그 감각기관에 대해서 감각기관이라는 것은 6가지 감각기관이 있습니다. 6가지 감각기관이라는 것은 안, 이, 비설, 신, 의지요. 예, 이 작용이 어떻게 하느냐에 대해서 이 암경에서는 자바암경 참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감각의 추구에 대한 억제를 집요하게 추구하고, 다음에 해탈 또는 열반적전에 불리는 삶의 최고의 형태를 유지하려고 하는 모든 관찰의 법을 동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감각은 현재 존재하고 있잖아요. 존재한다. 그러면 영원히 존재하느냐? 그것은 아니다. 그런 겁니다. 현재 존재하고 있지만 감각기관은 현재 존재하고 있지만 영원히 존재하는 것은 아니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감각기관이 존재할 때 그걸 바라보는 대상, 감각기관이 주체가 되어서 바라보는 대상이 객체가 되는 겁니다. 그 대상 객체가 주관이 객체를 볼 때 일어나는 것은 바로 마음이 식이 일어난다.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늘 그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해서 이 마음 일어나는 우리 몸과 또 수상행식, 즉 마음이 항상 변하기 때문에 영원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 영원하지 않음에 집착하지 말라. 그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집착하는 것이 가장 큰 병이 되기 때문에. 자, 그래서 불교의 시각에서는 모든 존재의 관찰에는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법은 실체로 존재한다. 실체로 존재하지요. 그와 동시에 현재 존재하지만 그 존재가 영원한 것이 아니라 항상 변화 속에 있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공이라고 했어요. 모든 존재는 공이다. 두 가지 형태를 동시에 얘기합니다. 모든 존재가 있어요. 없기는 없는 게 아니라 항상 있어요. 있지만 그것이 영원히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항상 인연 따라서 변화 속에 있다. 변화 속에 있으면서 변화에 간다. 그것이 그런 존재를 우리가 공이라 한다. 그렇게 얘기를 한 것입니다. 자업아함경은 삶의 행위자로서 나를 다음의 세 가지로 규정하고 말하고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첫째는 본질적인 자아, 둘째는 본질 자아가 각각 다르다.
본질적인 자아가 있습니다. 본질적인 자아는 각각 다릅니다.
셋째는 본질적인 자아가 있기도 하고 각각 다르기도 하다.
본질적인 자아가 있기도 하고 각각 다르기도 합니다.
예, 요 내가 세 가지를 계속 얘기를 하는데 한번 봅니다. 사리붓다는 해질 무렵 선정에 일어나 마코티가 존자에게 가서 물었습니다. 사리붓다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존자시여? 늙으면 존재합니까? 물었더니 예, 존재합니다, 사리불이여 그랬어요. 마코티가 존자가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면 죽음도 존재합니까? 하니까 존재합니다 그랬어요.
그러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늙음과 죽음은 자기가 지은 것입니까? 타인이 만든 것입니까? 자기와 타인이 함께 지은 것입니까? 아니면 자기도 아니요 타인도 아니며 원인이 없이 만들어진 것입니까? 하고 이렇게 질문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존자여, 늙음과 죽음은 자기가 지은 것도 아니요 타인이 지은 것도 아니요 자기와 타인이 함께 지은 것도 아니요 원인 없이 지은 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태어났기 때문에 늙음도 죽음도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알겠죠? 사람이 그 죽음이 존재하느냐 했더니 존재한다 그래요. 늙음과 죽음도 존재하는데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사람이 태어났기 때문에 늙음과 죽음이 존재한다는 그런 얘기를 한 겁니다. 이것은 뭔가 하면 원인이 있어 결과가 있다 이 말입니다.
네.
예, 원인이 있어 결과가 있다 이 말이에요.
네.
원인이 있어 결과, 그래 존재하지. 존재하는 이유는 어디 있느냐 하면 태어났기 때문에 존재한다는 겁니다. 원인이 있었기 때문에 존재한다는, 정말로 이런 법이에요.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가 지은 것도 아니고 또 타인이 지은 것도 아니고 자기와 타인이 함께 지은 것도 아니고 그렇지만 원인 없이 지은 것은 아니다. 그 원인이라는 것은 뭐냐면 태어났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참으로 대단한 이 가르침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인생은 괴롭습니다. 인간의 삶 속에 괴로움의 사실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삶은 아름답고 행복하기도 합니다. 인생의 삶 속에 아름답고 행복한 사실도 있습니다. 뭐 인생이라 해서 뭐 전부 다 괴롭느냐? 그런 건 아니다 말이야. 인생 속에 삶도 괴로움도 행복한 것도 동시에 존재가 한단 말이야. 그렇지만 우리에게 영원한 실체가 없습니다. 왜? 죽으면은 끝나버리잖아요. 죽으면 이 육신과 이것들이 다 사라지고 말잖아요. 예, 그래서 결국은 이 물거품 같은 육체나 물거품 같은 이 존재에 집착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 집착하게 되면 고통이 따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풀잎의 이슬처럼, 풀잎의 이슬은 딱 해가 뜨면 사라지고 맙니다. 그렇게 허망한 존재가 그런 허망한 존재로 우리가 현재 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생각을 하고 사유를 하고 하는 그런 존재입니다. 어디서?
여섯 가지 감각기관과 여섯 가지 대상을 만나서 여섯 가지 생각을 하는 그런 존재라 이 말이에요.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항상 우리는 어디에도 그것이 존재인데 항상 그 존재는 사라지고 맙니다. 그렇기 때문에 집착하지 말라는 거예요. 현재 있으면서 늘 깨어 있으면서 집착하지 않고 늘 내가 편안하게 현재 그 상황을 잘 바라보고 있으면서 마음을 평안히 가지는 그런 상태를 우리가 열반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어디에도 머무는 바 없는 마음을 내고, 자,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이 존재에 관한 내용들을 크게 법칙을 네 가지를 만들어 놓은 것이 주로 관찰하는 법이, 존재에 관한 관찰하는 법이 고집멸도잖아. 그죠? 예, 고집멸도도 하나의 존재를 보는 관찰법입니다. 존재를. 이 존재를 관찰하는 법이 고집멸도로 사성제로서 관찰합니다.
네.
자, 그리고 또 좀 더 근원적인 것을 보면은 삼법인으로 관찰합니다. 삼법인은 무엇인가? 첫째, 삼법인은 제행무상이라 그래요. 제행무상. 모든 것은 무상하다. 영원한 것이 아니다. 그 말이고, 또 제법무아요. 모든 것은 다 연관되어 있고 나 홀로 독립해서 존재할 수 없다 해서 제법무아라 그래요. 그런데 이 법칙을 망각하고 자신에 집착하면은 바로 고통이 생겨난다 그래서요. 이를 일체개고라 합니다. 그러나 이 법칙에 순응하고 자신에게 집착하지 않으면은 번뇌에서 벗어나서 마음이 고요해지고, 그래서 그것을 우리가 평온하고 안온한 상태를 우리가 행복이라고 합니다. 행복한 상태라고. 이를 우리가 열반적정이라 하지요. 그래서 열반적정까지 포함해서 사법인에 넣습니다. 사법인. 자, 하나는 삼법인은 제행무상, 그 다음에 제법무아, 일체개고를 삼법인 한다면, 거기다가 사법인은 열반적정을 하나 더 넣었습니다.
열반적정,
그래서 네 가지를 해서 사법인이라고 합니다. 자, 부처님은 인간의 괴로움의 원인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첫째는 욕망의 뿌리를 둔 괴로움. 둘째는 <clears throat> 무지 때문에 오는 괴로움. 몰랐어요. 세 번째, <clears throat> 존재 자체가 지니는 괴로움이 있어요.
괴로움,
네 번째, 변화에서 오는 괴로움이 있어요.
변에서 오는 괴로움.
예, 그렇습니다.
이 문제에 대한 관찰과 해답으로서 즐거움과 괴로움, 얽매임과 집착, 괴로움의 쌓임, 그 다음에 최상의 비어있음, 이런 경전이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두 번째 존재에 관한, 연기에 관한 <clears throat> 가르침, 존재에 관한 가르침이 있다는 것을 배웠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나머지 경에 대해 <clears throat> 선과 게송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선과 게송은 좀 깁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공부하고 다음 시간에 자합안경에 대한 개설이죠. 그 내용을 지금 이렇게 선정과 게송에 대한 공부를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자합안경이라는 내용을 어느 정도 보고 다음에 부처님 상담법 <clears throat> 강론을 공부를 할 텐데, 그 사이에 잠깐 우리가 천수경이라는 경을 가지고 공부를 할 겁니다. 그래서 요거 1시간 정도 끝나고 나면은, 1시간이나 2시간 정도 끝나고 나면은 천수경 공부할 겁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천수경을 공부를 하고 그거 마치고 다시 부처님 상담법 강론 공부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의 잘 들으셨죠?
네.
예, 그러면 합장하시고 마하반야 바라밀 인사 맺겠습니다. 다 같이 마하반야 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예, 좋은 하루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스님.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